시다형님 빨리 하늘 봐.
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랜만에 돌아온 만렙 스킬 리뷰. 프로즌 AKM, 피에로 유키스 이렇게 해놨는데 투표가 65대 35%로 프로즌 AKM이 현재 지금 이기고 있어요. 근데 여러분들 AK 좋아하시나요? 저는 AK 진짜 못 쓰는 편인데 7탄 중에서 제일 잘 쓰는 총이 아이러니하게 탄속이랑 제일 그 반동이 심하다는 그로자를 제가 제일 잡거든요. 제일 잘 잡거든요. 근데 AKM은 유독 좀 못 잘 잡겠어. 자, 그러면은 훈련장에서 한번 AKM 반동만 조금 잡아볼게요. 고수들만 쓰는 총이잖아, 저게 AKM이 딱 따지고 보면은. 와, 너무 빡세다. 얘로 장거리에 때리는 건 좀 많이 힘들 것 같아. 6배를 3배로 줄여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게 맛있다고 하거든요. 와, 와, 쫀득해! 뭐야? 진짜 맛있네. 고급이에요. 그리고 파밍 상자까지 가져왔습니다.
뭐야?
뭐야? 완전 좁은디?
나이스.
와, 키랄림 봐. 와, 나 처음 봤어.
음.
시체 상자 한번 볼까?
약간 진짜 옛날 킬러 같다.
오! 아, 근데 확실히, 아, 야, 저 사람도 볼 줄 아네. 드라큘라 백작 딱 AKM으로 뜨네. 그래, 이게 고수들의 약간 상징이라니까? 오른쪽, 오른쪽. 세웠어.
얌. 야미.
오,
시체 상자 한번 슥 봐주고. 근데 진짜 옛날 그 느낌이긴 하다. 옛날 그 감성. 이런 감성이 좋다고. 근데 이 시절 감성을 못 잊으시는 분들이 많지.
안 되죠? 얌.
야, 하나야. Last one.
야미.
Nice. Good, good.
까비. 아래. 오, 어떻게 안 죽어?
안 되죠?
두 명인데.
왼쪽. 왔다.
얌.
나이스.
어휴.
아이고. 흥민아 보여줘야 돼. 다 확실만 치면 돼. 바깥에 있어, 바깥에.
그렇지. 나 방금 줌이 안 켜져가지고 깜짝 놀랐네. 와, 키배치 이슈인가? 쉽지 않구만. 오랜만에 테마하는데 왜 이렇게 어렵냐. AK랑 베릴 뭐가 더 좋나요? 저는 개인적으로 베릴. <laughs> 에이. 그 근접에서는 근데 베릴이 조금 더 딸려요. 견착이 AK가 진짜 맛있거든요. 이게 진짜 잘 박힘.
아. 바로 아래 형아.
So yummy.
사람 내리는데? 시다형님 빨리 하늘 봐.
안 되죠?
내 왼쪽에 있어, 내 왼쪽. 이거 내린다, 일자로.
후! AK다. 프로즌. 흑프로 갑시다.
얌. So yummy.
저기 돌뒤에요, 돌뒤?
안 되죠?
들어가, 이 녀석들아. 들어가. 근데 AK 너무 만족도가 너무 높은데? 잠깐만. 근접교전이 엄청 까리해졌어.
얌.
나 죽을 뻔했어.
So yummy.
오.
안 되죠?
들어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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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요! 아! 이 개라식이 진짜 딸깍하고 잘 참아!
얌.
나이스. 내리자. 나 화면이 안 내려갔다.
어디 있어요?
내 아래.
So yummy.
끝났어요?
뭐, 나이스.
맛있어요?
어, 뭐야. 하이마트에 사람.
살리러 갈게. 아, 이 캠텐트 뭐야? 나 됐다.
바로 위에? 폭 던질게요. 어, 안에 기벌 당가고 하나 더?
안 되죠?
뭐야, 깨는데? 나이스. 순간 킬잘 당해. 어,
에에에.
파마스 피구공한테 발렸죠?
냠.
일부러 주변 안 쏘는 센스. 하나 올라왔어. 뭐야, 집안인데?
So yummy.
어, 옥상에 라스트.
그렇지.
그렇다.
아우! 아, 와우, 점수 미쳤나. 그래. 이게 점수지. 총평. AK 근본총답게 이쁩니다. 시체상자 되게 야미하고요. 키랄림 뜰 때마다 약간 좀 뿌듯합니다. 이게 약간 좀 고수 스멜 나거든요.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제가 썼던 AKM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이번에 프로즌 우지랑 프로즌 스카가 출시된다는 사실. 아마 프캠 재판매하면은 여러분들 스코프 추가해 줄 가능성이 매우 커요. 제가 그거 보고 찍은 거거든요. 나오면은 찍어보세요. 만족도 한 4점? 5점 만점 4점?